친구들 안녕! 사회 역사 새로운 센세이션 민석쌤의 암기 비법에 빠져들다의 민석쌤입니다. 와, 참 가슴 아픈 사건입니다. 자, 우리 한국 근현대사에서 이보다 더 분하고 슬픈 사건이 있겠습니까? 바로 1894년 바로 갑오년에 있었던 동학 농민입니다. 농민운동이죠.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지금 근현대사 흐름을 잡기 위한 초심자들을 위한 강의를 여러 차례 올린 바 있습니다. 특히 흥선대원군 집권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나라가 1910년 국권이 피탈되는 식민지로 가는 그 과정까지 여러 사건들이 있었죠. 흥선대원군, 강화도 조약, 통리기무아문, 조미수 통상조약, 임오군란, 흥, 깡통조림, 통조림, 깡통조림, 그다음에 갑신정변 영상 올려드린 바 있고요. 그 다음에 똥값인데요. 그 똥값이 바로 동학농민운동과 갑오개혁이죠. 똥값. 자, 특히 동학농민운동과 갑오개혁 더불어서 아시아 역사에서, 아니 세계사 역사에서 중국 중심의 질서를 깨버렸던 바로 청일전쟁이 있었던 해가 또 1894년입니다. 자, 오늘 이 강의는요, 이 영상은요, 선생님 동학 농민운동을 10분 만에 완벽하게 어떠한 문제도 풀릴 수 있게끔 완벽하게 센세이션 암기 비법으로 정리하는 바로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동학농민운동은요, 여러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세 가지. 지금 여기서 동학이 어떤 종교고요. 동학이 이 말이야 교조 신원운동을 전개하면서 삼례 집회, 보은 집회 이런 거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해줘요. 아하. 동학은요, 여러분 경주지방의 몰락 양반이었던 최제우가 창시한 종교였죠. 인내천, 시천주, 후천개벽 이런 걸 내세우면서 당시 조선에 대한 어떤 봉건 질서 타파와 평등을 외쳤던 종교 아니었습니까? 특히 전라도를 중심으로 해서 삼남지방에 널리 유행이 됐었고요. 그 최제우가 만든 동학이 백성들 사이에서 널리 유행이 되자 조선 정부는요, 최제우 목을 자르죠. 맞죠? 그리고 2대 교주였던 최시형이라는 분이 뭐 용담유사, 동경대전을 만들고요, 포접제를 정비하는 등 동학의 교단을 재정비하면서 나중에 민씨정권 하에 특히 1890년대가 되면요, 여러 차례 교조 신원운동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삼례 집회였죠. 삼례 집회. 그 다음에 서울 복합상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또 보은 집회도 나타나게 되죠. 여러분 이 삼례 집회와 보은 집회만 구분하면 됩니다. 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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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보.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미스터 트롯 안 나갔어요. 삼보 삼보. <laughs> 자, 삼례 집회는 최제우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달라, 이른바 교조 신원운동의 모습을 보이면서 종교적 색깔의 집회였다면, 보은 집회는요, 탐관오리와 척외양창의, 그쵸? 척외양창의, 외세를 타도하고 그 다음에 봉건 질서를 타파하고자 하는 어떤 정치 사회적 집회로 바뀌게 되었죠. 삼례 집회는 종교적 집회, 우리가 보은 집회 때부터는 뭐가 나타난다? 그렇죠. 바로 정치 사회적 성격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된다. 이게 동학운동이 터지기 전에 어떤 일종의 사회 모습이었단 말이야. 자, 그러던 와중에 전라도 고부에서 엄청난 사건이 터지게 되죠. 자, 동학농민운동은요, 크게 세 가지로 공부한다고요. 세 가지. 좀 띄워놓고 가겠습니다.
자, 센세이션 암기 비법이라고요. 자, 동학농민운동의 스타트 포인트, 시발점이 됐던 사건이 바로 고부에 있었던 지금의 전라북도 정읍입니다. 고부 농민 봉기, 고부 민란, 고부 봉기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1차 봉기가 있고요. 2차 봉기가 있죠. 자, 근데 시험에서는요, 나 1차 봉기야, 나 2차 봉기야 이렇게 안 나오죠. 시험에서는 감춘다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의식적으로 이거 1차인지 2차인지 구분하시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키워드 알려드릴게요. 1차 봉기 때는요, 자, 백산에서 봉기합니다. 백산 봉기. 그 다음에 자, 육군훈련소가 있는 곳이죠. <laughs> 자, 선생님 후보생 때 참 많이 갔습니다. <laughs> ROTC 할 때 바로 이 2차 봉기가 바로 논산 봉기죠. 논산 육군훈련소가 있는 곳인데요. 자, 고백논입니다. 뭐라고요? 고백논. 카사노바들 뭐야? 여자들한테 맨날 고백하는 놈들 아니야? 고백하고 논대. 아, 바람둥이들. 고백하고 논대. 아하하. 고백하고 논대. 고백논. 순서 잡아야 돼. 자, 그리고요, 선생님 위에다가 각각 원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부봉기. 당시 고부 사또였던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조병갑. 고부군수 조병갑. 정말 병, 핀, 갑질했죠. 맞죠? <laughs> 조병갑. 조병갑이 사또로 부임하면서 자기 아버지 공덕비 세운다고 백성들 쥐어짜고요. 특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만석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래시죠. 만석보. 만석보라고 하는 저수지를 만듦으로써 강제로 쓰게 만들고요. 물세, 수세를 징수하면서 고부 지역의 백성들의 분노를 자아내지 않았습니까? 이게 바로 고부봉기예요. 자, 그리고 이때 전봉준을 중심으로 한, 자, 당시 전라도 적주였던 전봉준을 중심으로 한 뭐 김개나 손화준, 당시 의형제따라고 하죠. 뭐 유비, 관우, 장비처럼 이들이 말이야, 사발통문을 돌리죠. 사발통문, 사발통문. 이게 바로 고부 민란이죠. 조병갑은요 도망갔고요. 새로운 사또 박원명이 내려옵니다만은, 자, 이 정부에서 진상조사를 하기 위해서 안핵사 이용태가 내려오죠. 진상조사단 미스터 리. 이 이용태가 당시 전라도 고부 지역으로 내려와가지고 전라도 백성들을요, 불법 종교였던 동학의 교도로 몰음으로써 이들을 찍어 누르죠. 그러니까 여기서 끝날 수 있었던 봉기가 더 불을 지피고 여기다 휘발유를 끼얹은 놈이 바로 이 이용태입니다. 이용태. 이 조병갑이 한 10삐삐 그러면 얘는 한 10,000 삐삐삐? 아, 진짜 완전 나쁜 놈이에요. 나중에 경술국치 때 나라 팔아먹은 놈이기도 하죠. 이용태. 그 이용태로 인해서 이 전라도에 있었던 수천 명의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겠네. 이게 백산봉기죠. 이른바 이게 1차 봉기 아닙니까? 맞죠? 여기서 뭘 내세웁니까? 4대 강령을 내세웁니다. 4대 강령. 특히 4대 강령에서 우리가 주목할 게 서울로 올라가서 권세가와 귀족을 잡아 죽이자. 민씨정권 쓸어버리자. 그래서 반봉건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1차 봉기, 백산봉기입니다. 맞죠?
특히 여러분 이런 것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폭구민이라던가 보국안민 이런 구호를 내세우기도 했었고요. 맞죠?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전라도에서 바로 올라가지 않고요. 전라도 한 바퀴 삥 돕니다. 삥 돌아요. 전라북도부터 전라남도까지 쭉 내려오면서 함평까지 어디부터야? 고창, 영광, 함평, 나주, 장성 쭉 돌면서 말이야. 이때 황토현 전투, 따단 암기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장성 황룡촌 전투, 여기서 관군을 맞서 싸워 이기죠. 장태를 굴리면서. 당시 농민군 신무기 장태 막 굴리면서 토룡 토룡 황황 토룡 토룡 황황. 이 전투를 통해서 전주성에 입성합니다. 전라도의 hot place 전주성에 입성을 해요. 조선 정부를 깜짝 놀라죠. 농민들에게 전주성이 먹히자. 이 전주는 당시 조선에 전라 가명이 있었던 전라도가 전주 나주 합성 아닙니까? 또한 전주는요, 당시 조선왕조의 정신적 수도야. 전주 이씨 맞죠? 그 전라도 전주가 떨어졌다는 소식이 들리자 다시 당시 조선 정부는요, 해서는 안 될 짓을 해요. 외세를 또 불러들이죠. 누구 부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청나라를 부르는 거지. 임오군란 때도 그랬고요. 갑신정변 때도 그랬고요. 정말 못된 버릇 아닙니까? 이 외세를 불러들이는 거. 청군을 불러들이게 되고요. 자, 갑신정변의 결과 텐진 조약에 의거하여 일본 애들이 들어오게 되죠. 이제 이게 교과서랑 교재에서 지도로 잘 나오는데요. 청나라는요, 전주성 근처에 아산만으로 여기 아산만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일본은요, 어디로 들어옵니까? 자, 일본은요, 인천으로 기어 들어오죠. 일본이 의도를 갖고 들어옵니다. 이때 이토 히로부미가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하죠. 와! 조선이 청나라를 불렀다고? 요시! 이건 우리 일본에게 하늘이 주신 기회다. 뭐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당시 청군은요, 일본은요, 의지와 의도를 갖고 인천으로 들어와요. 조선에 대한 내정 간섭과 더불어서 청군과 맞서 싸워 이길 준비를 하고 들어오는 거죠. 작정하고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당시 정부군과 동학농민군이 전주성에서 대치하는 가운데, 자, 청군과 일본이 개입하는 소식을 듣자, 청나라와 일본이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자 정부와 농민군도 이건 아니야 라고 했을 거야. 맞죠? 근데 당시 조선 정부 이런 거 몰랐냐고요. 아, 진짜 또 짜증이 날라 그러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전주성에서 극적으로 동학농민군들과 정부군 사이에서 화약이 이루어집니다. 이거 우리가 역사에서 전주화약이라고 하죠. 그리고 동학농민군 당시 농민군들이 내걸었던 폐정개혁안이 있었고요. 뭐 12개조가 있다고 하는데, 자, 폐정개혁안 이걸 내걸고 정부는요, 이 요구에 대해서 수용을 하게 됩니다. Yes예요. 그래서 뭘 만듭니까? 교정청이라고 하는, 자, 잘못된 걸 바로잡겠다라고 하는 개혁기구를 만들고요. 농민군들은 말이죠, 뭐합니까? 전라도만큼은 우리들이 스스로 자치적으로 하겠다. 바로 전라도 집집마다 53개 지역에다가 집강소를 만들죠. 집강소.
집에 가서 하자고. 집에 가서, 집 가서, 집 강서 <laughs> 집에 가서 한단 말이야. 자, 이제 아름다운 화해가 이루어졌어. 정부군과 동학농민군이 말이야, 전주화약을 통해서 더 이상 이제 싸움을 중지하고 화약이 이루어졌단 말이지. 화해하고 약속을 했다. 그러면요, 이 짱깨와 쪽발이, 아, 미안합니다. <laughs> 이 청군과 일군은요, 지네 나라로 가면 되잖아. 청나라 간단 말이야. 근데 일본이 뭐하죠? 청나라를 꼬시면서 내정 간섭하자고 하는데 청군은요, 그냥 가자 그래요. 근데 그 일본이 돌아가는 청군을 향해서 바로 선전포고도 없이 공격을 했으니 그게 바로 청일전쟁 아닙니까? 그리고 일본이 이튿날 전날에는 뭐를 해요? 경복궁 서쪽 문을 부시고 들어가가지고 경복궁 쿠데타를 일으키죠. 이날이 민석쌤 생일이에요. <laughs> 고3 때 수능 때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 논산봉기, 2차 봉기는요, 결국 경복궁 쿠데타, 일본이 내정 간섭을 강요한다. 인천으로 들어오는 목적이 드러나는 순간이죠. 그리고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내정 간섭을 강요했어요. 교정청 부셔. 군국기무처 만들어 놓고 내정 간섭을 강요해. 그게 굉장히 중요한 갑오개혁 아닙니까? 그리고 일본이 이튿날 후에 무슨 전쟁을 일으킨다? 아산만에 주둔하고 있는 청군을 향해서 청일전쟁을 일으킨다. 궁전, 경복궁 쿠데타와 청일전쟁으로 인해서 다시 집강소에 있었던 우리 농민들이 말이야, 다시 무기를 들어요. 이게 2차 봉기 아니야. 논산봉기죠. 그래서 동학이 박수 받는다고요. 반봉건 반외세. 맞죠? 반봉건 반외세. 1차 봉기 반봉건, 2차 봉기 반외세. 하지만 정부를 앞세운 일본 군대가 우금치에서 당시 서울로 북상하는 동학농민군과 맞서 싸우지만, 이거 우금치 전투라고 하는데 이거 우금치 전투가 아닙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우금치 전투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되게 많습니다. 그때 동학 지도부에 대해서 조금 비판도 하고 싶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정부군과 일본군에 의해서 우금치 고개에 우리 동학농민군들이 몰살당한 게 바로 우금치 전투죠. 이때 최소입니다. 최소 1만 2천이 죽었다고 하면 최소 우금치 전투. 당시 우금치 고개로 올라가기 위해서, 공주 우금치 고개로 올라가기 위해서 이 빠른 길이었던 우금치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당시가 이제 11월, 12월, 이때 아마 그러니까 가을비가 내리고 막 이랬을 때입니다. 당시 동학농민군 다 죽창이에요, 무기가. 맞죠? 근데 여기는 이제 화승총. 화승총. 많이 있어봐야 화승총이죠. 근데 당시 정부군은요, 이제 신식 무기, 특히 일본군의 재래식 무기를, 일본군의 신식 무기를 앞세워가지고 캐틀링, 뭐 기관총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 영국의 스나이더 소총이라던가, 아무튼 화력의 열세로 <laughs> 화력의 열세로 우금치에서 수많은 동학농민군들이 학살하게 되죠. 그때 우금치 고개가 피로 물들고요, 흐르는 샛강이 피강이 됐다라고 하죠. 이게 우금치 전투죠. 우금치 전투. 결국 그해 말 전봉준 장군이 체포되고 서울로 압송당하고 사형당함으로써 동학은요, 1894년 1월달 고부 민란부터 12월 전봉준이 체포되기까지 약 1년간의 스토리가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동학은 실패했습니다만 동학에 남은 세력들이 나중에 항일 의병이 됐고요. 그들이 독립군이 됐고요. 그들이 광복군이 됐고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국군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 슬픈 전투, 우금치 전투를 기억하시면서 당시 이름 없이 죽어간 이 무명 용사분들께 참 깊은 애도를 표하면서 오늘 이 강의를 마무리하겠고요. 선생님이 말을 빨리 하고 너무 급하게 하다 보니까 좀 중요한 내용을 하나 빼먹은 것 같은데, 특히 논산봉기 때는요, 전라도 중심의 포접지였던 남접과 전봉준을 중심으로 했었죠. 그 다음에 북접, 종교 지도부였던 손병희를 중심으로 한 북접이 연합했었다. 그래서 1차 봉기 때보다 2차 봉기 때는요, 좀 더 규모가 큰 양상을 보였다라는 거, 반외세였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강의 때는요, 선생님이 우리 한국 근대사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좀 짜증내는 파트인데요. 경복궁 쿠데타 이후 일본이 내전함을 강요했다라고 했죠? 바로 갑오개혁인데요. 1차와 2차를요, 아주 또렷하게 명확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킬러 문항이거든요. 갑오 1차, 2차 개혁을요, 센세이션 암기 비법. 선생님 필살기 중에 필살기입니다. <laughs> 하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랑요, 갑오개혁 1차, 2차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